네, 윤석열의 파면은 사실 예고된 것이었습니다. 권력과 사기, 조작, 이 잘못된 만남은 영원히 갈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의 그런 만남 자체가 이미 비극을 잉태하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이런 사례가 역사에서 많이 봅니다. 주술과 사기, 조작, 이 김건희의 실체가 이제 드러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그동안 권력의 갑옷으로 총총 무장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 김건희의 실체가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각종 범죄 혐의자 김건희의 이제 실체가 드러날 그런 시간이 왔습니다. 그동안 수사를 해야 될 검사들에게는 성역이었습니다. 이 김건희가 출장 수사, 이 굴욕 수사라고 그렇게 비판을 많이 받았지만 검사들은 끝내 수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교육부는 논문 조작 사실조차도 못 밝혔고 숙명여대는 삼 년여 걸쳐서 겨우겨우 발표했는데요. 진리탐구의 본상이라는 대학의 양심은 사라져버리고 교수들도 상당한 자괴감을 느꼈습니다. 아, 일부에서는 김, 윤석열과 김건희 함께 체포해야 된다. 아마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자, 여러분, 검찰총장이 작년에 법불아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법은 귀하고 천한 것을 가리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는데 검찰총장이 이런 말을 하면서 사실상 자폭한 것입니다. 어, 이원석 당시의 검찰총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민들께 여러 차례 걸쳐서 우리 법 앞에 예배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말씀드렸다. 그러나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이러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국민들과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여러분, 검찰총장이 이렇게 말할 정도니까 얼마나 안타깝고 한심합니까? 법을 총괄 집행한 최고 책임자 검찰총장이 뭐 때문에 자기 스스로 법불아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약속 못 지켰다고. 어, 검찰총장 저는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자기가 약속한 법은 귀하고 천하고를 가리지 않고 성역이 없이 수사하겠다고 해놓고 자기 말이 아니라 법을 지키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이런 검찰총장은 사실 자기 망신, 검찰청 전체를 망신시키고 어, 신뢰를 떨어뜨린 것이죠. 자, 그 정도로 김건희는 사기 위조 인생으로 넘쳐나고 수사가 없는 김건희는 거의 성역이었죠. 학력 위조, 논문 위조, 수상 경력 위조, 각종 위조 이런 데 대해서 나중에 돋보이고 싶어서 그렇게 했다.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했는데요. 그것도 죄라면 달게 받겠다. 뭐 이런 범죄 의식이 있는지 없는 것인지, 이런 단순한 위조뿐만 아니라 이 권력형 범죄 비리에도 각종 개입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것이 있지만 몇 가지만 이렇게 봐도 채일병 사망 사건, 권력 개입, 여기에 김건희가 뒤에 있다는 것이 이미 언론에서 숱하게 보도되지만 수사가 안 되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그 주범들은 이미 대법원의 확정 판결까지 받았지만 김건희도 공범이나 주범에 해당된다고까지 얘기를 했지만 손 하나 못 대고 있잖아요. 양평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 대통령 관저 공사 수의 계약 의혹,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 노선 변경, 각종 의혹, 의혹만 난무한다는 것은 수사를 제대로 못했다는 것이고 그동안 대통령이 그 앞에서 가로막고 있었다는 얘기죠. 이제 이런 실체들이 밝혀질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 국정 운영과 이 주술, 무속 이런 것이 이미 많이 드러났는데요. 대통령 집무실 용산 이전이 그리고 또 대통령 관저 선정 이런 과정에서 이 역술이나 무속이 관련돼 있다는 것이 많이 드러났습니다. 대통령 해외 순방 일정이 무속인의 꿈에 있어 변경됐다는 이야기도 나왔고요. 대통령 후보 토론에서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나온 이런 것이 다 무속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김건희 스스로 내가 점을 더 잘 본다. 웬만한 무당이 저보다 못 본다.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할 정도니까 우리네 국정 운영이 무속과 이 주술 이런 것으로 점철돼 있었지만 희한하게 기독교 신자들은 이런 주술과 무속을 더 따르는 것 같아요. 납득할 수 없는 현실이 일부 기독교 신자들이겠지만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신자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김건희의 라스푸틴 얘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이 러시아 말기에 그레고리 라스푸틴은 니콜라이 이 세 황제 황후 알렉산드라 신임을 얻어서 국정을 농단하게 되는데요. 이 라스푸틴이란 자가 황태자 알렉세이의 혈우병을 치료하는 데 깊이 관여되어 있었고 황후의 깊은 신뢰를 얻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라스푸틴이 그래서 정치, 인사, 이 국정 전반에 막강한 영상, 영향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이것이 러시아 사회에 큰 혼란을 가져왔고요. 심지어 괴성 라스푸틴은 어떻게 나라를 망쳤나 이런 보도가 될 정도로 책도 나오고 이랬습니다. 러시아 혁명의 주요 원인이 됐고 결국은 러시아를 몰락으로 이끈 괴성 라스푸틴. 저는 김건희의 라스푸틴은 누구인지, 본인인지 또 다른 뭐 건진법사인지 해광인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명성황후와 진령군 문제도 우리 역사에서 정말 오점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명성황후가 이 임오군란으로 충주에 피신 가했을 때 굉장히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여러 가지로 어, 어려울 때, 그때 무당이 접근해서 명성황후 당신이 언제 황궁을 하게 될 것인가를 알려줍니다. 실제로 그 비슷한 시기에 명성황후 황궁, 황궁하게 되니까 무당을 데려가서 진령군이라는 시호도 내려주고요. 그래서 진령군, 진령군이 됐습니다. 명성황후는 황궁한 뒤에 정치적 입지를 강화해서 이 나서는데, 그때 진령군이 나서서 명성황후 건강을 위해서 또 자식, 아픈 자식을 위해서 이런저런 국정에 개입하고 자기 자식을 권력자에 내셔, 그 권력을 갖게 하고 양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어떻든 이런저런 식으로 국정농단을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금, 금강산 일만 이천 봉의 쌀 한 섬과 돈 열량씩 바치라는 계시를 왕에게 내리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망국으로 가는 조선, 거기에는 진령군과 명성황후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거 먼 역사 아닙니다. 우리 가까운 역사, 해외 역사에도 이런 무당과 권력이 결합을 하게 되면 반드시 망조가 됩니다. 자, 법불아귀 사필귀정입니다. 윤석열의 몰락은 이미 후보 과정에서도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손바닥에 왕자를 써왔고요. 손등에도 저런 이상한 문신을 새겨왔습니다. 무속과 사기, 조작 인생으로 점철된 김건희는 이제 사필귀정이란 말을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에브라함 링컨이 이런 말을 했죠. 국민을 잠시 속일 수는 있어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다. 이 권력자는 이 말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